안녕하십니까, 파워스탁입니다. 현대로템입니다. 자, 오늘 하락하는 건 역시나 시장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중국과 미국의 이 무역 갈등, 관세 갈등이 아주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자, 트럼프 주말 발언 때문에 미국 증시가 폭락을 했었죠. 오늘도 우리나라 고스란히 일단은 이어받고 있습니다. 조금 완화될 거라는 얘기들이 있어서 좀 낙폭은 오후 되면 좀 덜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돼요. 예. 자, 일단 요 뉴스부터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트럼프가 백 퍼센트 관세를 추, 어, 이제 부과했으나 뭐 중국 해치려는 게 아니다, 도우려는 것. 예, 이런 것들은 이제 협상, 예, 아펙 때 만날지 안 만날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하도 뭐 변덕스러운 일들이 많기 때문에, 예, 뭐 Don't worry about China 이렇게 좀 나왔어요. 그래서 이틀 만에, 예, 어쨌든 약간의, 예, 조금 완화하는 그런 얘기들을 좀 하고 있어요. 예. 자, 뭐 잠시 좋지 않은 상황이었던 것 이런 식으로, 예, 시진핑도, 예, 불황에 빠지는 걸 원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흐름입니다. 자, 뭐 방산주가 특별히, 예, 피해를 보진 않겠지만 어쨌든 시장의 폭락으로 함께 물러나고 있습니다. 자, 뭐 요걸 보면 되죠. 예, 삼성전자, 하이닉스 최근에 시장을 주도하던 종목들이 오늘 삼, 사 퍼센트씩 하락하고 있다라는 걸 보시면 되고, 그리고 예, 지금 시총 상위 종목 예, 이제 탑 이십는 전원 전부 다 하락이에요. 일단은 예, 코스닥도 마찬가지고 상승 종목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겠죠. 예. 자, 근데 오늘 예, 요런 발언들이 이제 조금 더 완화될 가능성이 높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너무 시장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현대로템도 제가 말씀드렸죠. 이제 이탈할 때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십삼만 원 또 돌파 실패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육십일선 체크하면 오히려, 예, 매수 찬스가 될 것이다. 요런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시장이 녹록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예, 자, 그래서 제가 예, 정말 강하고 시장 주도주만 매매하시도록 제가 유도를 하고 있어요. 예. 자, 파워스탁 텔레그램 방에서는 단타 스윙 위주로만 하고 있습니다. 왜냐? 지금 장기로 볼 시장이 아니에요. 시장은. 예. 자, 시장 올라가도 뭐예요? 가는 종목만 가죠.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개인 투자자분들 소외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시장에. 자, 그러지 않도록, 예, 강한 종목들, 또 이제 시장 주도하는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여기 번호로, 예, 무료라고 문자 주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니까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예. 자, 현대로템 이제, 예, <clears throat> 주요 뉴스 좀 체크해드리면, 예, 어, 이제 폴란드 내에서 이제 생산을 준비하고 있죠. 이런 건 유럽 시장을 본격적으로 공략하는 교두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어떤 유럽의 <clears throat> 어, 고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현지 공장을 통해서 예, 어떤 기술 이전도 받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원하고 있다라는 거죠. 예. 자, 폴란드에서도 뭐 폴란드 사정에 맞는, 그리고 폴란드의 요구 사항에 따라서 예, 제작을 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외의 국가들도 마찬가지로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예. 최근에 뭐 루마니아 뭐 이런 쪽에 약간 예, delay 되고 이런 것들은 예, 있었지만 예, 전체적으로 볼 때 이제 중동권도 큰 건이 있죠. 아프리카, 동남아, 유럽, 예, 캐나다도 잠재적 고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 걸 볼 때는 예, 케이투 전차가 예, 일단은 어, 세계 전차 시장에 뭐 거의 선두를 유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자, 이스라엘 하마, 하마스가 휴전 때문에 금요일은 그것 때문에 음봉이 나왔거든요. 초반에 상승하다가 사 퍼센트까지도 빠졌었고 종가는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예, 그거 예, 우리가 체크하면 되겠고요. 예, 자, 그거에 비해서는 뭐 지금 오늘도 양호하게 방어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현대로템, 예, 이제 삼 큐 실적 순항 뭐 이런 뉴스들 나오고, 자, 제가 말씀드렸죠. 삼 년에서 오 년치는 일감을 계속 확보하고 있다라는 거. 예, 성장성이 큰 원동력이 되겠죠. 예, 조선도 그렇고 방산도 그렇고 지금 한 삼, 사, 오 년 정도의 일감을 확보한 상태라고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영업이익도 뭐, 예, 굉장히 좀 잘 나오고 있고, 예, 그리고 자, 수급적인 면에서는 조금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 최근에. 예. 자, 그리고 에, 일단 보시면 이런 것들 뭐 잠깐 이렇게 매도 세력들도 나오죠. 예, 그건 많이 올랐기 때문입니다. 예, 계속 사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기관들 매도량도 조금 보이는데 한 달 평균으로 보면 그래도 지금 순매수는 예, 플러스가 잡혀 있죠. 외국인들 위주로 일단 슈팅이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외국인들이 들어올 때는 아주 화끈하게 들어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그죠? 금액 베이스인데 이거는 굉장히 많이 사주죠. 예. 자, 뭐 사백, 뭐 오백억 가까이 예, 순매수를 잡히기도 합니다. 예, 여긴 뭐 <clears throat> 거의 천조도 있죠. 아, 천조가 아니라 천억. 예, 그만큼 예, 방산에 대한 기대감, 예, 그런 것들이 있죠. 예, 자, 시장이 불안전하잖아요. 예, 가는 시장, 가는 장만, 그러니까 종목만 가고, 근데 방산은 가는 섹터 중에 하나라는 얘기죠. 방산, 조선 위주로 올랐었고 전력기기, 그러다가 최근엔 또 반도체로 넘어왔죠. 예. 자, 이렇게 업종들 순환매가 계속 예, 나오는 과정에서도 방산은 끈을 놓지 않고 있어요. 예. 자, 어느 정도 수축이 나오면 뭐 반대, 반도체 양보에서 한번 푹 꺼줘야 되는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잘 유지하고 있죠. 오히려 조선보다 잘 버티는 것 같아요. 방산이. 예. 그런 경향을 좀 보이는 바가 있습니다. 예. 자, 오늘도 조선은 좀 그래도 업종에서 덜 피해를 본다라고 봐야 되겠죠. 예. 또 많이 올랐던 반도체 같은 그런 섹터들이 예, 더 하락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맞겠습니다. 예. 자, 어쨌든 예, 방산은 뭐 그닥 예, 큰 문제 없다라고 좀 볼 수 있어요. 예. 자, 오늘 뭐, 뭐 이제 종가로도 하락 가능성이 높죠. 뭐 장중에 특별한 소식이 없는 한, 예, 그건 너무 겁먹으실 필요 없고요. 오히려 이십만 원이나 어, 육십일선 예, 체크하는 거를 기다리 없으신 분들은 예, 기다리실 필요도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요거 이제 선 연장하면 거의 대충 만나잖아요. 그죠? 예, 이십만 원 변곡점, 그리고 육십일선, 그리고 추세선, 하방 지지 추세선까지 이 세 개의 선이 기다리고 있는 강력한 지지 라인이 이십만 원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서 언덕을 하나 올렸기 때문에 예, 이거에 대한 예, 어떤 상승세에 대한 관성은 계속 유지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예상이 돼요. 자, 오히려 이번 조정이 예, 또 좋은 종목들 매매할 수 있는 찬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번 예, 트럼프 발 이제 관세 때문에 조정이, 자, 그래서 좋은 종목들 많이 라인업 했으니까 예, 어, 무료 예, 텔레그램 방 오셔서 무료니까 뭐 부담 없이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그렇게 만만치 않습니다. 외국 시장에 비해서 상당히 약한 것도 사실이고, 그리고 매매하기 상당히 만만치 않죠. 예. 자, 가는 종목만 가는 종목 장세가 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종목 선정이 중요한 그런 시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파워스탁 텔레그램 무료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무료입니다. 자, 첫 번째 단타 스윙 종목 제가 추천해 드리는데, 자, 여러분들께 수급에 맞게 그리고 정확하고 안전한 종목들 추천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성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 선정, 재료 수급, 거래량 다 파악합니다. 그냥 막 던져 드리는 게 아니에요. 자, 그리고 실시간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예, 요새 시장이 많이 답답하고 지루함을 느끼시죠. 그래서 실시간으로 좀 살아있는, 살아 움직이는 종목들이 있죠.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 수익성과 그리고 자신감까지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매수, 매도, 타점, 손절 라인까지 완벽하게 매수하실 수 있게 예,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상승 재료까지도 함께 예, 빠른 뉴스들, 그리고 예, 숨겨진 뉴스들 있죠. 이거 제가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재료가 선공개가 저, 제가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 또 사는 이유와 그리고 저가에 매집할 수 있게끔 예, 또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수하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또 보유 종목 리뷰해드리고요. 대응 전략을 계속 실시간으로 예, 대응해드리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어려운 시절에 예, 굉장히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방이라고 자신 있게 예, 권해드리고 있어요. 자, 무료방 입장하시는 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예, 저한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돼요. 공일공 칠칠칠공 일육구삼으로 그냥 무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울러 혹시나 힘드신 종목 있으면 그냥 뭐 종목명 적으셔도 됩니다. 뭐 삼성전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제가 빠른 시간 내에 답장 드려서 예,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